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RTX 40 슈퍼 시리즈가 나오면서 그래픽카드 라인업이 재정비되었죠. 기존 RTX 4080 노멀과 RTX 4070 Ti가 단종되면서 RTX 4090, 4080 슈퍼, 4070 Ti 슈퍼, 일명 티슈, 그리고 4070 슈퍼, 4070은 MSRP를 인하하고 4060 Ti와 4060은 변화 없이 동일합니다. 출시된 3종의 슈퍼 시리즈 중 유일하게 호평받는 것이 가장 먼저 출시한 RTX 4070 슈퍼입니다. 이게 원인일 수도 있어요. 4070 슈퍼가 기대만큼 괜찮게 나오면서 기대치를 높여놔서 뒤에 나온 제품이 기대치를 충족시켜주지 못한 경향도 있습니다. 그런 RTX 4070 슈퍼, 오늘은 Gigabyte의 게이밍 OC 모델로 리뷰를 진행해보고 괜찮은지 파헤쳐보죠. 일단 RTX 4070 라인업 전체의 스펙 시트를 보죠. 엔비디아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처음 4070 슈퍼를 공개했을 당시 스펙을 보고 이거 4070 Ti 대용으로 나온 것 같다 내다봤습니다. 실제 몇 분 후 4070 Ti의 단종 소식이 들려왔고, 그렇기에 4070 슈퍼는 4070 Ti를 대신하는 라인업이 될 것이라 확신이 들더군요. 스펙을 보면 그런 점이 두드러져요. 4070 Ti가 AD104 full칩인데 4070 슈퍼는 AD104 컷칩이긴 하나 CUDA가 7680개 대 7168개로 약 500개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거기에 12기가의 GDDR6S VRAM도 같고 버스 역시 192비트로 같아요. 차이점이라면 clock이 더 낮다. 그래서 TDP가 220W로 무려 65W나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스펙적으로는 완벽히 4070 Ti의 마이너 버전에 가까워요. 이게 4070 노멀과는 확실한 격차를 내면서 단종인 4070 Ti의 성능을 가깝게 붙인 것 같습니다. 추가로 가격 또한 4070 Ti 대비 200불, 한화로 부가세 포함 25만원 정도를 내리면서 확실히 괜찮게 나온 스펙은 분명하네요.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Gigabyte의 RTX 4070 슈퍼 게이밍 OC의 unboxing으로 넘어가죠. 박스는 늘 보던 Gigabyte의 게이밍 OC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열어서 보면 구성품으로 warranty 카드, 설치 가이드, 한글 패치가 잘 되어 있군요. 안에 그래픽카드 본품이랑 8핀 to 12 플러스 4핀 변환 젠더가 들어있습니다. 그래픽카드 본품 보죠. 디자인 자체는 all black으로 깔끔하게 잘 뽑혔어요. 뒤에도 메탈 backplate를 차용해서 내구도와 디자인을 모두 잡았습니다. 크기 자체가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Gigabyte의 RTX 4070 Ti 이글이랑 거의 비슷해요. 사이즈나 두께, 그리고 후면 배치나 디자인까지, 오, 이거 상당히 유사한데요.
스펙 간단히 보면 사이즈는 가로 딱 300mm에 두께는 57.6mm로 약 3슬롯입니다. 조금 크기 자체는 큰 편이에요. 그래서 cooling fan도 체급 대비 넉넉하게 90mm 3팬에 가운데는 역방향으로 도는 시스템을 차용했습니다. 추가로 구리 heat pipe가 8개 들어가면서 역시 상당히 넉넉하게 들어간 편입니다. 후면도 냉각 효율을 위해 뚫어놓은 것이 요즘 트렌드죠. Boost clock은 2565MHz로 Founders Edition 대비 0.1GHz 정도 높습니다. 당연히 최신 그래픽카드답게 dual BIOS와 zero fan 기술이 들어갔습니다. 권장 파워는 700W로 일반적인 4070 슈퍼와 동일합니다. Power limit 해제는 애프터버너 상에서 45%까지 추가로 됩니다. 포트 구성은 DP 1.4가 3개에 HDMI 2.1이 하나인 일반적인 구성입니다. 디자인에서 가장 큰 특징은 ring fan인데 수직으로 장착했을 때만 확인할 수 있다는 아쉬움이 있죠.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bracket을 어디에 뒀는지 결국 찾지 못해서 이렇게 하단에서만 찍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 스펙, 성능 모두 밸런스가 잘 잡힌 라인업이네요. 그럼 벤치마크로 넘어가죠. 벤치 시스템입니다. CPU는 인텔의 13900K를 사용했습니다. 램만 XMP를 넣었고 나머지는 모두 디폴트 값으로 진행했습니다. 첫 시작은 3D마크 Time Spy입니다. 결과는 와, 이게 진짜 4070 Ti에 붙어있네요. Ti가 그래픽 스코어 22,459점, 슈퍼가 21,202점으로 약 1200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퍼센트로는 겨우 5%로 매우 작은 격차예요. 한 체급도 아니고 반 체급 차이밖에 나지 않은 상당히 작은 격차입니다. 세부 지표도 확인해보죠. 인상적이에요. 일단 GPU 온도 Ti가 60도 후반인데 반해 슈퍼는 50도 후반으로 약 10도가 낮습니다. 이게 가능한 점이 cooling 스펙이 두 제품은 비슷한데 소모하는 전력에서 30W 정도 낮기 때문입니다. 팬 RPM은 1600rpm대로 비슷하니 당연히 전력 소모량이 낮은 70 슈퍼가 온도에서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핫스팟 온도도 10도 정도 낮고 junction 온도 또한 5도 이상 낮아요. 다음 벤치마크 보죠. 3D마크 Fire Strike입니다. 파스에서도 거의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픽 스코어 TI가 52,242점, 슈퍼가 51,140점으로 1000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퍼센트로 보면 오히려 타스 때보다 갭이 줄었습니다. 다음은 ray tracing 성능을 체크하기 위해서 3D마크 Port Royal을 보시겠습니다. Port Royal도 격차가 상당히 작아요. TI가 13,913점, 슈퍼가 13,214점으로 딱 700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이제 실제 게임 벤치로 넘어가겠습니다. 온라인 게임부터 보죠. 국민 RPG 로스트아크입니다. 옵션 4K의 그래픽 최상업, 성능 우선 모드입니다.
자랑스러운 선조들의 긍지를 이어받아 루테란은 다시 영광스러운
3D마크에서도 전반적으로 비슷한 결과가 나왔는데 in-game 벤치마크 역시 상당히 붙어 있습니다. TI가 평균 122에 low가 87인데 슈퍼가 평균 118에 low 83으로 둘 다 5프레임 내로 차이가 적습니다. 이 정도면 오차범위라 봐도 무방해요. 다음 Overwatch 2로 넘어가죠. 옵션 4K의 그래픽 가장 높음입니다.
결과를 보시죠. 옵치에서는 살짝 더 벌어졌지만 역시 상당히 작은 격차입니다. TI가 평균 158프레임에 low가 122프레임, 슈퍼가 평균 151프레임에 low가 117프레임으로 둘 다 5프레임 내외로 차이가 적습니다. 세부 지표도 보죠. in-game에서는 벤치마크 대비 차이가 적어지긴 했습니다. 온도는 5도 내외 차이에 전력 소모량은 3D마크 계열에서는 30W 차이가 났는데 게임에서는 10W대로 줄어들었어요. 다음 게임 배그로 넘어가죠. 옵션 4K의 그래픽 최상옵 DX11 향상 모드입니다. 결과를 보시죠. 역시 비슷한 격차네요. 평균 108대 102로 6프레임 차이, low는 76대 72로 4프레임 차이로 둘 다 5프레임 내외 격차밖에 나지 않습니다. 세부 지표도 확인하고 넘어가죠. 배그에서 소음 측정을 했기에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일단 전력 소모량이 옵치 때와 다르게 3D마크랑 비슷한 격차로 돌아갔습니다. 게임마다 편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에 따라 온도 격차도 좀 나죠. 대신 팬 RPM이 슈퍼에서 약 150 정도 높아요. 아마 세팅값의 차이이지 않나 싶네요. 이제 triple A급 게임으로 넘어가죠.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입니다. 옵션 4K의 그래픽 최상옵 ray tracing은 껐고 자체 벤치마크 2를 이용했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역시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평균이 100대 95로 5프레임 차이, low는 87대 84로 3프레임 차이밖에 나지 않았네요. 마지막은 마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입니다. 옵션 4K의 그래픽 최상옵 ray tracing은 껐고 자체 벤치마크 2를 이용했습니다. 여기도 비슷한 결과입니다. 평균이 110대 105로 5프레임 차이, low는 심지어 78대 77로 똑같은 값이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게임마다 5% 안쪽으로 격차가 났고 일부 게임에서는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따라 붙었다로 정리하고 소음으로 넘어가죠. 배그 도중에 측정한 값입니다. 팬 RPM이 슈퍼에서 약 100 정도 높았죠. 딱 그 정도 소음 차이가 났습니다. TI가 평균 47.18dB, 슈퍼가 44.97dB로 1.5dB 정도 차이가 있었지만 제 측정값 기준 45dB 이하면 매우 정숙한 편이어서 실제 체감적인 차이는 상당히 적습니다. 마지막 가격은 다나와 최저가 기준 약 93만원으로 하급 라인업 대비 약 3에서 5만원 정도 갭이 있습니다. gaming OC면 오로스 마스터 아래 등급이라 보통 중에서 중상급 Gigabyte에선 가성비 좋은 라인업에 해당하죠. AS는 Gigabyte만의 3+1 정책으로 warranty 카드를 등록하면 기본 3년에 1년 연장이 붙습니다. 정리해보자면 4070 슈퍼가 왜 칭찬을 받고 4070 Ti는 단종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인지 나왔네요. 조금 과장하자면 TDP 개선하고 MSRP 내린 4070 Ti라 해도 될 정도입니다. 실질적으로 4070 Ti는 sweet spot 대비 조금 욕심을 낸 세팅값이었는데 4070 슈퍼는 비교적 sweet spot에 가깝게 잡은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출시 직전이 아니라 약 한 달 정도 지난 상태에서 벤치를 돌려서 그런지 드라이버 단에서 최적화가 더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 이전 다른 곳 벤치 대비 4070 슈퍼가 조금 더 좋은 퍼포먼스가 나왔더라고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